아니 이 폰을 아예 내가 안 들고 있을 때는 너네들이 그냥 촬영해도 될 것 같아. 하고 싶은 거 그냥 막 하세요.
나도 그래서 일부러 너를 위해 용량을 존나게 비우고 왔어.
예를 들어 숙소에서 내가 막 저기 씻고 있거나 안 들고 있거나 하면은 그냥.
아, 너 씻는 걸 찍으면 된다 이거지.
아니 그 소리가 아니라. 엄태우 알고리즘 검사합니다.
깨끗한데요? 확인해 보시지. 깨끗한데.
나름 괜찮은데?
깨끗하다니까 난. 김도현이 문제라니까 이건.
도현아 알고리즘 검사하자.
알고리즘 검사한다고?
도현아.
뭐야, 영상 찍어? 알고리즘 검사도?
찍고 있어요.
그럼 안 돼. 상호 왜 네 유튜브를 스스로 나락에 보내는 거야?
나쁘지 않은데 여기는.
릴스 정상적인 거 하나 내리자마자 또 이상한 거 나온다고. <laughs> 이거 봐. <laughs> 이거 봐.
아니, 도현이 옛날에는 막 저기 어린애들 뜨고 그 다음 가면은 막 그 원숭이가 하는 거 뜨고.
야야야야. 아, 제발.
그런 거 나도 궁금하긴 해.
과연 동물 영상에 넣어도 될까?
넣었다간 내가 봤을 때도 잘려. 지금 이것도 잘려 내가 봤을 때.
<laughs>
성편집이야 이미. 야, 이 시간대에 외곽순환 고속도로는 자유로보다 더한데.
이게 아우토반이지.
내 오른쪽 뒤에 너무 빨리 오는 차가 있어. 아니면은 도현이는 환전을 해야 된다 했으니까 가위바위보에서 일단 도현이는 빠지고 너네 둘 중에 한 명이 가위바위보에서
가위바위보. 네, 이겼습니다.
상호는 나랑 같이 차로 한다.
얻어 잘 안 찍힌 것 같긴 한데. 슬슬 근데 밝아지고 있네요. 와, 비행기다. 비행기다, 비행기.
이제 좀 여행 온 느낌이 난다. 설렌다.
아, 나 이 시간에 나는
야, 설렌다.
이 시간.
바로 앞에 있잖아.
감사합니다.
다시 봐버렸지 ladies back. 많은 실패들을 벌어냈두 서툴러 성세 전화 트레이닝에 난 저리식 가져오긴 했어.
아니면 접이식 하나 살까? 근데 희소식이 있잖아, 내가 보여준. 토일 월은 비가 올 확률이 적다.
케이크.
관우.
응.
그거 진짜 적음. 도현이.
아, 뒤에 찾으러 나가는 거 아니야?
이거를 발견을 못하고 나갈 수도 있겠네. 그저께 도현이랑 대만 노래 찾아봄. 유튜브에 대만 7080 검색함.
좀 수학이 있나?
아, 근데 약간 중국풍이 너무 많아가지고 내가 딱 정의를 했거든. 중국풍이 아니면 좋아. 중국풍이어도 뭔가 들었을 때 웃음이 나온다.
네.
그런 게 망곡임. 웃음이 안 나오면 좋은 거야. 근데 중국풍 딱 듣고 피식하면은 그거 진짜 잘못 만든 거야.
정이
저런.
아, 저기 나와야 되는 거야, 저렇게.
아이고, 관우가 올라가는 즉시 이제 무게가. 갑자기 80 몇이 풀어놨죠?
자, 다음.
다음 도현. 그 다음에 나갈게.
저질러봐라.
화장실 바닥에 저질러야지.
해봐. 내 초청
몇 킬로일까요?
5km.
5킬로, 야.
인터넷 준비 안 했다는 것부터 이제 버스 마인드가 가득하기 때문에 좀 더 버스 무게야.
최소한.
이게 상호 거야?
어, 내 거.
완전 하얀색이네. 낙서하고.
어.
너 이거 떼야 되는 거 아니야, 다? 나머지 붙어있는 거?
<laughs> 옛날 거 왜 이렇게 많아? 어? 나 옛날 거 없겠지? 아, 자기 여행 많이 간 거 자랑하네.
나도 없겠지. 나 뗐었는데, 그때 다. 분류하는 사람들이 헷갈려가지고 딴 데 갈 수도 있어.
말레이시아 갈 수도 있어.
말레이시아.
너 숙소에서 나체로 지내야 돼, 그럼.
됐어. 아, 이 옷만 입는 거지, 계속.
그냥 저 간다.
빨리 떼라.
없어, 없어.
있기만 해.
내 진짜로.
이러고 있다가 이제 상우 여권까지 같이 들어가면 재밌겠다.
어, 여권 어디 갔지?
그걸 말하고 있으면 어떡해.
다 된 거죠, 그냥.
제가
제가.
맛보기로 보여줄게, 박관우. 자, 1, 2.
테무에서 산
아, 뭐야, 뭐야. 아, 뭐.
근데 비듬 한 200개가 비사했겠네.
아! 배고파.
카트 저기 있다.
뭐가?
카트에 카트를 넣었어.
아, 카트.
미친놈 왜 저렇게 걷냐.
사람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지금.
오, 1호차. 오.
도현이 못 넣어서 아쉬워. 밥 먹자, 밥.
박관우의 그거나 해야지.
짬빵.
관우 여친 검색해서 보여줘, 내가.
드리나?
관우 여친 X 리나야.
카리나.
50%의 확률 하시겠습니까?
<laughs> 아, 네이버에 나하빈 검색해봐.
<laughs>
나하빈 탈코르셋.
<laughs> 아비 달고에서 뭐야?
버스정장 좀 보여주세요.
또 아무도 안 먹어?
뭘 편하게 하네.
주변 너?
아니, 편하게 하네.
먹을래?
173 영원히 안 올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뭐야, 뭘 집어넣은 거야? 아, 이 양반.
미친놈 하네.
내 타액이 들어있는.
어.
관우씨 에어팟 좀 새로 샀대. 7만원, 10만원인데 7만원까지 내고 한.
야,
심지어 개새삥이야.
오.
제가 출시한 지 한 반년밖에 안
아니, 너무 잘 사는데? 태우 뒷모습. 옆모습인데?
머그샷 찍어 그냥.
돼. 엄태우 먹을 시간 내가 사줄게.
어, 무슨 혐이야?
엄태우.
혐의 이러고 있네.
그냥 혐.
그냥
우와, 그냥 혐 이러네.
그것도 기능이.
아, 혐이다, 혐.
아, 이게 뭐야. 뭐라고 했다고.
여기 도현이 키스할 기세로 이렇게 가까이 봐.
야야야야야.
홍보해야겠다. 아, 잠재적 선모델.
영상각 뽑아야지.
친구 똥꼬 지르면 그냥 영상 가게 할 거야. 박상의 유튜브 수준.
This aircraft. 넷째.
현재 기온은
28도요. 문서동.
와이씨, 인천이잖아. 아, 이거 내 거 아니다. 뭐야. 무조건 찾는 도현씨.
제미나이를 통해.
무조건 한 번에 찾을 수 있는 캐리어. 왜 지 걸 못 알아봐.
뭐야 이거. 500이라서 안 받는 건가?
여기 봐봐. 지폐 사용 가능해 100하고 200밖에. 아, 타네.
아,
먼저 가볍게 먹어버릴래.
뭐라고? 뭘 먹어?
자리를.
아, 먹으면 안 돼, 이거. <laughs> 뭐 먹으면 안 돼.
여기 약간.
1번 출구 쪽으로 가야 되네. 우리 체크인까지 2시간 20분 남았어.
Hi.
하이요. 아, 웅장하게 생겼네.
와, 여기 역이야. 여기 앉아, 여기.
오, 씨발, 10kg라서 무거울 뻔했어.
함부로 앉으면 안 돼. 너 100kg, 너
100kg에 6kg 몸무게가.
야, 100kg 아니야, 지금은.
100kg잖아. 95kg잖아.
그 정도 돼.
아, 자리가 없다 그러면 내 위에 앉아.
자리야.
난 널 뭉개버릴 수 있어.
꼬마야, 여기 앉아.
로봇 서빙해준다.
아, 여기도 로봇이야?
그러네. 사람과 로봇의 합동작전.
일자리를 던져줘.
아, 역 되게 멋있다, 근데.
약간의 분위기가 있긴 한데.
토크 시간을 가져볼까요?
예.
그래도 당근 그렇네.
아, 날?
우리나라에 저런 역이 있을까?
옛날 서울역, 저것도 되게 옛날에 지어진 건물이 아닐까? 우리나라 옛날 서울역도 그러하듯이. 근데 여긴 좀 더 웅장하네요.
좀 크다. 저기 관광버스 있다, 사이트시.
방금 서양 누나 봤어? 그 거의.
빨리 빨리 얘기했어야지.
야, 보케이크가 있대, 보케이크.
아니, 둘이 알아서 간다니까.
나는 그 얘기는 너만 한 거야 지금. 나는 단지 빨리 말했어야지 얘기밖에 안 했어.
그럼 뭐 공범이지. 날씨가 막 생각했던 것만큼은 아니어서 다행이고.
근데 비가 와도 기온이 똑같대. 그럼 이 날씨에 그냥 비만 오는 거야. 아, 생겼어.
이 양반들 좀 빨리 자시고 나올 것이지. 사람을 너무 기다리게 하네.
그냥 비면은 직원.
수의 맛을 봤을 때는 그냥 아까 인도라면 미고랭인가?
아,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 라면.
한 800원짜리.
아.
약간 대만식 그 뭐라 그래야지, 잡채 같다?
그냥 신기하다.
와, 뭐야 이거.
서울 이 카드로 찍을 수 있다는 거 아니야?
와, 표정, 표정.
더운데 어떡해.
더워요? 더워?
약간 느낌이
이렇게 써져 것 같아.
9, 6, 6. 아. 오, 이중문.
예.
이중이.
이중문 안전하네요.
이야.
아, 저 명사를.
아, 근데 또 엄청 덥지도 않아.
에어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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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어컨.
에어컨, 에어컨.
한국어야. 중국어야. 됐어.
증거야.
일단 내려.
일단 내려. 온도를. 16도까지 내려. 계속. 아, 이게 에어컨이 있지.
비켜, TV 봐야 돼. 롤 봐야 돼.
풍량.
롤 봐야 돼. 다 비켜.
세 줄.
찍으라 그랬잖아.
난 이미 태국에 장나짜리 내 핸드폰.
이거 유튜브에 올리면 어떻게 되냐?
소차라에서 최대한 여러 음식을 먹어.
신호가 금방금방 바뀌는 것 같아.
40초 하죠.
여기는 우리가 있을 곳이 아닌 것 같은데.
정관이었네.
여기다, 여기.
여기네요. 저희 잘 찾네.
카메라 되는 거야, 여기?
카메라?
여기 카메라 되나?
카메라 찍지 말자.
근데 찍지 말라는 소리 없.
오. 해벌레.
도현이 뭘 자꾸 이렇게.
집에 올라가면 내 신상에 좋을 것 같지 않아. 찍지 말라고.
이거는 많이 때리긴 했네.
<laughs> 이거 근데 못 쓸 것 같아, 어차피. 여기는.
이거는 이제 회원 전용으로 하든지. 이것도 할 수 있다.
<laughs> 찍었지?
이것만 올려.
이것만.
아까 소세지도 이상한 거야.
육회 개먹고.
이렇게 어디냐?
육회 있으면 좀 개토고 많이.
연어 어디?
근데 이게 빨리 가야 돼가지고.
이거 4개 4,000원이야.
와, 운이 개 비싸네.
하나에 1,000원 좀 안 되네.
그래.
갈 때 사야 돼, 우리.
지금 날씨면은 갈 때 사서 그냥 진짜 길에서 먹어야 돼.
노바라 참 예쁩니다.
사게?
생콜라가 뭐 있지?
미안합니다.
초면접샷을 찍고 있지 말라.
와.
일단 확실한 건 우리나라보다 맥주 값이 대체적으로 한 1,000원 정도 더 싼 것 같네.
그러네.
이것도 지금 보면은 3,000원이에요.
맞네.
우리나라에서는 4,500원이죠.
응.
물론 일본에서는 흰 게 10,000원 정도 하긴 하는데.
여기 잠겨있잖아. 잠겨있는 거 아닌가? 열려있나?
잠겨있어.
잠겨있잖아.
그래서
12,800. 아까랑 비교할까? 근데 아까가 싼데?
진짜로?
아까 이거 80 몇, 90 몇이었잖아.
근데 이것도 이게 물 건너와서 이제 확 비싸진다.
아까는. 그러니까.
원래 이거 일본에서 싸게 먹는 건데 2,000원 조금 넘었을 거야.
맞아. 어?
끝이 났습니다.
아이쇼핑 끝났습니다. 관우 씨는 아이쇼핑 아니라 실제로 샀죠. 앉을 데 있나? 많이 뜨거워?
오, 뜨거운데? 야, 잘 탔다.
나는 못 잡을 것 같은데, 그럼. 난 더 못 참아, 뜨거운 거. 아, 먹어.
아니, 해봐.
아니, 좀 찍게. 어때? 인정이야? 인정? 아, 뜨거워.
먹방 찍지 말고 저기 가서 먹자, 먹방.
저 백인 누님. 와, 이게 3,500원 미쳤다.
그러니까 엄청 커. 아, 그러니까 처음 이에 닿을 땐 이가 뜨겁고, 먹다 보면 하나도 안 뜨거워.
또 이상한 거 하고 있더라.
게이야.
<laughs> 이거.
아니, 이거 왜 자동 완성되냐?
한국인들이 해놓고 왔네, 이거.
어? 일단 이거 해야지.
손님 누가, 내가 해?
어.
그럼 일단 구성을 좀 확실하게 할게. 망고 하나랑.
올라갔다.
클로즈업.
망고가 너무 달아.
설탕. 얘네 존내 뿌렸는데?
아, 왜 부셔?
넘어뜨리는 사람이 지는 거야.
알렸죠?
인정.
소자 하나에. 오.
난 무작위.
아니, 안 좋은 거 같은데?
다른 사람 왜?
행복을 소모하는 모든 것에서 벗어나세요.
예?
<laughs>
<laughs>
용기는 어려움을 발판으로 만듭니다.
용기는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가게 합니다.
아, 왜 나한테만 악담하냐고.
내가 이거
만드는 거 찍어라.
어, 더 싸네, 더 싼데?
얜 7도고 9도야.
가격 차이를 보자.
89.5면은 지금까지 봤던 것 중에 제일 싸.
돈 막 9도는 큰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약간 얘네 현지 맥주도 한번 마셔볼까?
궁금하긴 해. 뭔지 모르겠긴 해.
내가 먹어봤는데 세 가지라 그랬잖아. 현지 맥주랑 스트롱 제로랑 위스키.
그렇지. 제미나이한테 물어볼게.
어, 쟤네 위스키 고른다.
타이완 beer. 타이완 beer는 당연히 타이완 거겠지. 썬마이? 그러니까 이게 제일 signature고 벅스킨?
똑같지 않아? 어, 아, 그래?
제미나이는 이걸 추천하긴 해. 위스키?
위스키는 도현 씨가 가성비로
고를까?
도현이가 고르면 내가 사줄게.
VAT 69.
이왕 술을 싼 데 왔으니까 좀 먹고 싶었던 위스키로 가자.
대략 이제 하한가 상한가.
그럼 상한가를 한 8만원 안쪽. 그럼 1600?
1600이 1600.
오.
제일 무난하게 블랙라벨 할까요?
근데 이거 저렇게 큰 거를 우리가 다 마실 수 있나?
그니까요. 아이 진짜 4명인데.
4일이면 다 마셔. 우리 두 명이서 이틀 만에 750ml 마셨다니까.
그냥 집단일 이 까만색 말고 다른 시리즈라든지.
보면.
아 근데 이거 다른 거는 뭐가 섞였기 때문에 그 위스키랑 같이 마시.
김도현 철학. 발렌타인 10년산 저 정도도 나쁘지 않고.
그러게.
이걸로 할까요?
그럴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40초짜리를 700ml를 이틀 만에 두 명이서 다 먹었으니까 4명이면은 충분해, 진짜.
그래도 700이었다.
하루 만에 끝날 수도 있어 이거.
진짜 하루 만에 끝날 수 있어.
하루 만에 끝나면 또 사러 와야지. 식료품이 미층이라지.
어, 신제품 3층.
올라가 봅시다.